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 핫스퍼가 챔피언스리그 진출에 성공했고, 이에 따라 토트넘 핫스퍼 구단에서 엄청난 규모의 지원을 약속, 또한 챔피언스리그 출전 등 부가적인 수익들이 쏟아지면서 이번 여름 이적시장에서 토트넘 핫스퍼의 행보가 벌써부터 엄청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토트넘 핫스퍼는 이번 시즌 누누 산투 감독과 함께 최악의 시즌 출발을 하면서 리그 9위까지 떨어지는 부진에 빠졌었고, 당시만 하더라도 주포 해리케인 선수의 맨체스터 시티 이적설 등 경기 내적 외적인 문제들이 겹치면서 최악의 분위기에 빠져 있었지만 11월 안토니오 콘테 감독이 선임된 이후에는 해리케인 선수의 마음을 정리하는 등 조금씩 팀 분위기를 바꿔가기 시작했고, 결국에는 프리미어리그를 4위로 마치면서 극적으로 챔피언스리그 진출을 달성해냈는데요. 토트넘 핫스퍼로서는 안토니오 콘테 감독이 팀을 맡은 것이 불과 6개월밖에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큰 성과를 냈고, 안토니오 콘테 감독 또한 토트넘 핫스퍼 구단에게 지원을 바라는 멘트들을 남겨왔었기 때문에 토트넘 핫스퍼는 이례적으로 1억 5천만 파운드의 지원을 약속하는 구단 오피셜을 띄우기도 했었는데, 풋볼 런던에 의하면 토트넘 핫스퍼가 이번 1억 5천만 파운드의 지원 외에도 엄청난 금액의 돈이 토트넘 핫스퍼에게 쏟아질 것이며 토트넘 핫스퍼의 이적 시장에서의 행보를 기대할 수 있을 것이라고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안토니오 콘테 감독이 흥미진진한 데뷔 풀시즌을 치르기를 열망하고 있는 가운데 토트넘 핫스퍼의 보스는 이적 시장을 앞두고 대대적인 지원을 받았다. 다니엘 레비는 구단 소유주인 ENIC가 런던 북부 클럽에 1억 5천만 파운드의 현금을 투입한 후 적어도 3억 1천만 파운드의 자금을 이탈리아 보스에게 선물할 수 있다. 포브스의 최근 데이터에 따르면 43억 파운드의 자본가치를 가지고 있는 85세의 조 루이스가 소유한 ENIC는 스퍼스와 최대 1억 5천만 파운드의 증자에 합의했다. 구단은 프리미어리그 지분 투입을 통해 더 큰 재정적 유연성과 경기장 안팎에서 더 많은 투자를 할 수 있다고 발표했다. 풋볼 런던에서는 1억 5천만 파운드의 대부분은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콘테가 프리미어리그와 다음 시즌 챔피언스리그에서 도전할 수 있는 팀을 만드는 것을 돕기 위해 그를 후원하는 데 쓰일 것이라고 알고 있다. 게다가 스퍼스는 다음 시즌 유럽 최고의 클럽 대회에 출전함으로써 예상되는 추가 수익과 선수 판매로 발생하는 자금을 더 갖게 될 것이다. 첫 번째 프리미어리그 prize money 1억 2140만 파운드, 한화 약 1934억 원. 프리미어리그의 중계권 수입의 거의 절반이 20개 클럽들 사이에 균등하게 분배된다. 각 팀은 지난 2020-21 시즌에는 약 8,400만 파운드, 한화 약 1,330억 원을 받았다. 그리고 나서 약 4분의 1이 성과급으로 사용된다. 4위를 차지한 토트넘은 3,740만 파운드의 프리미어리그 상금을 거머쥐었다. 두 번째 챔피언스리그 출전 자격 1,340만 파운드, 한화 약 213억 원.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에 진출하는 것만으로도 클럽은 1,340만 파운드를 벌게 된다. 그리고 나서 조별리그에서의 승리는 각각 240만 파운드, 한화 약 38억 원의 가치가 있으며 이는 6번의 경기에서 총 1,440만 파운드를 벌어들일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또한 그룹 내에서 상위 2위 안에 드는 클럽에게는 850만 파운드의 상금이 있으며 16강에 진출할 수 있는 자격을 얻고 토너먼트의 각 라운드가 지나갈 때마다 상금이 쌓인다. 토트넘 핫스퍼가 4위 안에 들기만 하면 북런던 구단은 최소한 1340만 파운드의 챔피언스리그 로열티를 받으며 여름 이적 시장으로 향하게 된다. 세 번째, 선수의 판매 최소 2570만 파운드, 한화 약 409억 원. 스티븐 베르바인은 토트넘 핫스퍼에서 안토니오 콘테 감독의 지휘 아래 출전 시간을 두고 고군분투했는데 데얀 쿨루셉스키와 손흥민, 해리케인의 탄탄한 폼에 도움을 받지 못하고 있다. 이 윙어는 올 시즌 29경기에 출전해 4골 2도움을 기록했지만 프리미어리그에서 단 4경기 선발 출전하는 데 그쳤다. 토탈 최소 3억 1,050만 파운드, 한화 약 4,948억 원. 즉 조 루이스가 구단 지원을 약속한 1억 5천만 파운드를 포함해 프리미어리그 prize money 1억 2,140만 파운드, 챔피언스리그 출전 수익 1,340만 파운드, 선수의 판매 최소 2,570만 파운드까지 총 3억 1천만 파운드의 수익이 토트넘 핫스퍼에게 쏟아질 것이며 이에 이적 시장에서 엄청난 투자가 가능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토트넘 핫스퍼로서는 이번 안토니오 콘테 감독의 성과가 기간 대비 정말 역대급 성과이기 때문에 이 콘테 감독을 계속해서 붙잡아두기만 해도 앞으로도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며, 그러기 위해서는 대대적인 투자와 지원을 아끼지 않아야 할 것 같고, 정말 이번 시즌만큼은 토트넘 핫스퍼가 뭔가를 해낼 것만 같은 정말 좋은 느낌이 듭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